십오 년을 끌어온 국내 첫 번째 담배 소송에서 흡연자 측이 패소했습니다. 충남 삼성고 특혜 의혹에 대해 교육부 장관이 교육청의 잘못을 시인했고 전교조는 피해 학생들을 전학시키라고 요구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들 황준호 뉴스 취재팀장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대법원이 담배 소송에서 제조사 손을 들어준 취지가 뭐였습니까?
흡연과 폐암 발병 사이의 인과관계를 인정할 수 없다.
네.
그리고 제조사인 케이티앤지와 국가가 담배의 유해성을 숨기는 것 같은 그런 불법 행위를 했다고 볼 수 없다는 취지였습니다. 또 담배의 제조물 책임법에 따른 여러 가지 결함이 없다는 점도 인정됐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소송이 제기된 지 십오 년 만에 나온 이번 판결은 담배 소송과 관련한 대법원의 첫 판단입니다. 지금까지 국내에서 제기된 담배 소송은 총 네 건이었는데 일, 이심을 통틀어서 원고가 승소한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오늘 역시 대법원의 첫 확정 판결에서도 원고가 졌습니다.
네. 이번 소송은 개인들이 냈습니다만 건보공단이 낸 소송도 있죠.
예. 예, 건보공단이 공공기관 최초로 다음 주 월요일에 소송을 시작하는데요. 오늘 판결의 영향을 적잖이 받을 거라는 전망이 많이 있습니다. 건보공단은 일단 오늘 판결에 관계없이 자기들의 소송은 계획, 계획대로 진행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이번 판결에서 패소한 측도 외국에서는 원고의 손을 들어준 사례가 있는 만큼 앞으로 전열을 정비해서 다른 흡연의 문제를 가지고 담배의 문제를 가지고 법적 대응을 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원고 측 변호인인 배금자 변호사가 판결 후에 울먹이면서 소회를 밝힌 장면이 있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십오 년을 기다려온 이 피해자에게 대한민국의 정의는 아직 아니야. 대한민국에서 정의는 아직 실현되지 않았어. 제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피해자한테 정말 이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동안 인고의 세월을 기다려온 피해자에게 감사하고, 이 피해자는 국민 여러분의 목숨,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선 정말 진정한 영웅이고, 이 사건의 밑거름입니다. 이건 시, 이건 시작이지.
네, 지금 음, 발, 말씀하신 분이 누구죠?
배금자 변호사입니다. 이번 원고 측 변호인이었습니다.
네, 네, 배금자 변호사, 담배소송 원고 측 변호인이었습니다.
예. 예.
자, 삼성이 세운 첫 자사고, 삼성고등학교 특혜 의혹에 대해서 지난주 저희 뉴스케이에서 보도를 했습니다만 서남수 교육부 장관이 국회에서 이 문제를 거론했더군요.
예. 예. 예, 서남수 장관의 발언은 어제 오후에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있었고요. 거기에 따라서 오늘 전교조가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삼성고 특혜 의혹의 핵심을 일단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충남 아산 지역의 학생 여든한 명이 아산이 아닌 천안으로 먼 거리 통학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보니까 삼성고의 설립 명분을 만들어주려고 충남교육청이 그 아산 지역의 고등학교 학급 정원을 줄였기 때문이라는 의혹이 그 핵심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서남수 장관이 어제 충남교육청의 학생 수용 계획이 신중하지 못했다라고 잘못을 시인했습니다.
네, 사실상 교육청에서 삼성고에 특혜를 준 것이다, 잘못이다 이런 걸 인정한 건가요?
예, 뭐 교육부 장관이니까 교육청의 잘못을 먼저 짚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삼성고하고 교육청이 어떤 교감을 가지고 같이 움직였던 정황, 이런, 이런 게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고 측이 법인 이사, 학교, 학교 법인 이사에 교육청의 현직 국장을 선임한다거나 그랬던 정황이 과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물론 교육청이 일차적인 책임을 져야 되지만 그렇다고 삼성의 책임이 면제돼서는 안 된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전교조는 오늘 성명에서 원거리, 원거리 학교에 배정됐던 학생들을 가까운 학교로 전학시킨 전례가 과거에도 여러 있었으니까 빨리 여든한 명을 가까운 학교로 전학시켜라 요구했습니다.
네. 자, 무인기 문제가 여전히 주요 뉴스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국방부가 무인기에 대한 중간 조사 결과 발표 내일 하기로 했죠?
예, 합동조사 중간 결과는 국방부에서 발표될 예정이고요.
네.
또 수거한 무인기 세 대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내일 오전에 공개됩니다. 국방부가 아직까지는 북한이 제작한 것으로 추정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만 그렇지만 어쨌든 북한제라는 게 기정사실로 여기는 분위기라서 내일은 아마도 북한이 보냈다고 확정적으로 말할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천안함 조사 결과 발표 때하고 비슷한 대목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천안함 때는 smoking gun, 결정적인 증거라고 해서 소위 일 번 어뢰를 내놨었는데 내일은 또 뭘 내놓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천안함 때 일 번 어뢰에 대한 수많은 의문이 제기됐고 국방부는 아직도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된 답변을 안 내놓고 있는데 이번에도 그럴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공교롭게 이천십 년도 천안함 사건 중간 수사 결과 발표도 그 당시 지방선거, 유월 지방선거를 몇 주 앞두고 있었죠.
예, 그랬습니다. 오월 이십일에 발표했고 지방선거는 유월 이일에 있었습니다.
네. 자, 무인기 논란 속에 군은 벌써 레이더를 사러 이스라엘에 갔다. 어제 저희가 보도를 했습니다만 이미 영국제 레이더를 사들였다는 보도도 있더군요.
예. 예, 영국제 초정밀 다목적 레이더 스물네 대를 도입해서 전투시험을 지금 진행 중이라고 연합뉴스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근데 이게 삼 년 전부터 차례로 들여왔다고 했는데 왜 이걸 지금 공개하는지 북한 무인기 이런 걸 얘기를 보면 그 사정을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 비용은 칠십억 원이 넘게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레이더를 사는데도 백억 원을 쓴다고 어제 국방장관이 밝힌 바 있습니다.
네. 자, 뭐 또 다른 소식 한 가지가 있던데요. 다른 매체에서는 볼 수 없었던 소식이었습니다.
예, 정홍원 국무총리의 실언에 관한 소식입니다.
네.
정홍원 총리가 오늘 중국에서 열리는 보아오 포럼, 중국판 다보스 포럼이라고 하는데요. 보아오 포럼에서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을 언급하는 대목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박정희 대통령이라고 말하는 그런 해프닝이 있었다고 합니다. 연설문을 보고 읽었을 텐데 어떻게 그런 실수를 할 수 있었는지 어, 정홍원 총리의 연설 영상은 지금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네.
자, 이 밖에 어떤 뉴스들 더 있었습니까?
서울시장에 도전하는 김황식 전 총리가 어젯밤 엠비정부 인사들과 만난 자리에서 정말 즐겁게 일했던 그때 엠비정부 때가 그립다라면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런 분이 왜 엠비정부를 비판한 인사를 선대위원장으로 앉혔는지 의문입니다. 이주열 신임 한국은행 총재도 기준금리를 현 수준인 이 점 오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한은은 작년 오월 이후 십일 개월 연속 동결 결정을 내렸습니다. 미국 펜실베니아주 피츠버그시의 한 고등학교에서 복도에서 어제 열여섯 살 학생이 무차별적으로 흉기를 휘둘러서 스물두 명이 다치는 참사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